또 많이 좋긴 하잖아, 그죠? 난트. 아, 요거 먹고 트렌디한 거는 약간 이거 먹고 reroll deck 보는 건데. 오케이. 이러면은 약간 트타 reroll deck 각이 좀 열리는 듯한 느낌, 그죠? 일단 이증강 집은 순간 6롤 말고 답이 없다. 아, 그거는 개소리야. 이게 7롤도 돼. 이거 7롤 돼. 이거 먹는다고 2코를 해야 된다? 그건 진짜 하수야.
필트오버는 기생충 같은 존재지.
이거 먹고 매복은 안 하고 싶거든. 뭔가. 이 사람이 트타를 할 수도 있거든. 그럼 트타를 들어가자. 이 사람 죽이면 될 듯. 이거 먹고 너무 저렇게 빌드업해서 죽일만해. 일단 장갑? 아, 애매하네. 어? 아, 연패? 되나? 이매복 이집행인데? 아, 얘 된다. 스미지 진짜 개세다. 까비. 야풀 대깨로 가도 될 만큼 좋냐고? 안 겹치면 야풀 갔다가 못 찍고 그냥 또 팔도 싸지 말고.
산산조각 내주죠.
아, 아쉽네. 어?
제게 모이세요. 악당들아 덤벼라!
집에 가고 싶지?
어?
잃어버린 모든 영혼을 위해 제게 모이세요.
어?
제게 모이세요.
씨발, 신은 죽었는데. 아니! 와! 연패해야 돼서 템 못 쓰겠는데? 아니 어떻게 여기가 트타가 이성이고 내가 안 찍혀? 개 억까 아니야 이거는? 아니
내가 바로 자운의 심판이다.
말 안 돼 이거. 해볼만한 쓰는 게 맞겠다, 그죠? 어? 그냥 뚜이띠.
피 좀 보겠다 이거야? 필트오버는 기생충 같은 존재지. 필트오버는 기생충 같은 존재지.
게임이 좀 싸늘한데, 그죠? 아 근데 버릴 수가 없네 또.
쓰러질
야 트타 삼성까지 찍고 아니면은 얘만 찍던가 그냥 빠르게 넘어가자. 그게 낫겠네. 아, 영스택은 해봐지. 그냥 기물만 뺏는 느낌으로 가자.
데미 다시.
야 포네 그냥 쌉베스트. 포네가 베스트 같아. 포수나 포네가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 네. 다음 턴에 그냥 삼성 나오는 대로 일단 찍어보고 맞아. 팔주 첫 승리를 기념하며.
어둠은 이미 충분히 봤어.
아니 3실험 4포수까지만 쓰면 될 것 같긴 한데.
산산조각 내주죠.
씨발 렐이랑
집에 가고 싶지?
뭔지 모르겠네.
자오는 늘 나와 함께야. 이번에도 마찬가지고.
세계 최고 명문 천도사관학교에서 딸 받아줬잖아. 절대 실망시킬 수 없지.
집에 가고 싶지?
먹트형 의미 있냐 이거? 진짜?
피 좀 보겠다 이거야?
전쟁은 지저분해. 내 솜씨는 깔끔한데 말이야.
<laughs> 좆됐네 그냥. 대기 좆됐네요 그냥. 아, 나 미치겠다. 난 진짜 미치겠다. 게임 못 해먹겠다. 이거 뭔 덱이야. 씨발.
산조각 내주죠.
이딴 거 선방 가능? 약간 누가 보면 똥 뿌리기 덱인 줄 알겠어, 그죠? <laughs> 일단 겹친 새끼 개트럭치기예요. <laughs> 팔식 똥 뿌리고 다니기 덱.
무의미할 뿐.
야미. 프리스타일이 더 좋은 것 같은데 갈망보다. 일단 존나 세. 일존세야. 좌절. 나쁘지 않긴 한데. 어? 먹태형이야!
정말이 머지않았다.
왔구만. 우리 아이 영양 간식. 썬파의 수은 이렇게 가도 되겠다. 거결 탱커 하나 주니까.
갑자기 두 배 세졌지. 근데 세비지 이거 포기하기 쉽지 않네, 그죠? 시간 없이 이기냐? 블라딜 내가? 황정민 하는 거 아니야? 황정민은 그냥 슈발. 먹트형 먹고 지금 <laughs> 존나 세졌구만. 없이 가야 될 듯.
싸움엔 소질이 없군요.
먹도. 좋아, 먹이도장 좋아. 가성비 먹이에요. 항상 우리는 하이엔드 먹이를 추구해왔잖아.
세계 최고 명문 전투사관학교에서 날 받아줬잖아.
이제는 가성비 먹이.
절대.
아, 세비지 블루 너무 좋다. 이대로 사실 넘어갈 수도 있으니까 우리가. 브레블. 이거 다 모아서 세비지 블루 뽑는 게 제일 베스트긴 해. 갑자기 사람 바뀌었는데? 먹이를 먹고 안 먹고의 차이는 하늘과 땅 차이인데요. 아, 존나 웃기네. 역시 먹트형.
도망쳐라, 약해 빠진 놈들. 누가 먼저 죽고 싶나?
여기까지.
밥상들아 덤벼라.
품이라도 지키고 죽으시.
어차피 50킵이라 그래도 이 정도면 70킵 해버리기. 방군 상대로는 CC 안 걸리면 원래 안 지는데, 근데 CC기 시간 끝났어. 차 빼, 차 빼, 차 빼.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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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우로 타임이야. 예. 잡아봐, 잡아봐. 편히 잡아봐, 편히 잡아봐. 편히 잡아, 편히 잡아봐. 징크스 개잘 패거든요. 우헤미.
무의미할 뿐.
카파릅지랑 덱 겹치지 말라 했잖아. 실험체 투사 다 맛있네. 투사 먹고 그냥 드레이븐 넣을까? 이거 아니야? 대파가 무섭지만 탱커가 많아서 대파 막아줄 사람 많아요.
빵이야.
다시 해봐, 다시, 다시, 다시. 와, 개세다. 다이. 카파릅지랑 덱 겹치지 말라 했다, 진짜로. 안 봐줘.
자운은 늘 나와 함께야.
말로 안 해.
이번에도 마찬가지고.
죽여, 그냥.
멋지고.
트타를 찾고 가자고.
사오는 더 강해질 거다.
야미 뭐야. 10 레비오.
죽음이여 활짝.
근데 이게 4포스보다 6투사 해주는 게 나을 수도 있어. 영부 살리고 그냥 6투사로 buy value가 오히려 좀 좋을 수도. 더 정복해와. 유물을 갖고 와야지.
어둠은 이미 충분히 봤어요.
진보는 나의 힘.
대파 한번 씹어주는 대파 잘 씹는 남자 제이스 수정 왔고요. 수정아 대파 맞아라이.
빵이야.
수정 생성. 빨리 대파 대파.
소용없다.
크, 개쓰다. 수정 때문에 구도 좀 많이 바뀔 수도 이런 거 그죠? 근데 CC기가 많이 들어왔다. 어우 야 이거 빅토르 들린다. 흡! 나이스. 흡! 나이스. 보갑으로 버텼네. 얘는 조금만 더 세지면 힘들겠어? 빅토르 때문에. 아, 우르곳이 확실히 1왕이긴 하다. 잠깐만. 필요 없긴 해. 구원 존나 맞돌이. 잠깐만 10반 비상이야? 뭐야. 영분은 떨어져도 공격력은 많이 올라. 공격력 40이면은 피해량 저 정도 눈 감아줄 만해. 근데 이게 실험체 칸 때문에 스타 스턴 먹는 거 싫은데. 그러면 우르곳이 스턴 먹었네. 좋겠다. 괜찮아. 오! 우르곳이 혼자 탱킹하는 거 방금 좋은 게 세트궁 혼자 쳐맞고요. 징크스궁 혼자 쳐맞고 방금 타이밍까지 겹쳐가지고 혼자 다 쳐맞았어. 그럼 스타가 해줘야 된다. 우르곳이 다 해주고 왔잖아. 잠깐만. 아이, 이 얘기 못했어?
길 속에서 죽음을 굴복하라.
바이 사는 줄? 오. 빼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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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끄맨. 맞아볼까? 아, 먹태형 좋아.
난 내 방식대로 해.
팔협지도 반군 들어갔다. 이번 큐에 못 죽이면 너 나 못 이길 듯? 들고 붕.
다음번에는 흠집이라도 내보시죠.
킬토버의 중심은 심리.
진보는 나의 힘.
끝났는데. 먹태형이야. 세비지블로 미띠 녹이네. 와, 근데 징크스 궁에 취약하네요. 삐끗 떨어. 붕. 한 번 남았나? 더 해봐. 더 해봐. 뭐 더 해봐. 와, 화방 때문에 앞라인 녹이는 시간 다 줄여줬고요. 로켓만 버티면 이겨. 들었고 세비지블로 마무리. 깔끔하게 트렌디한 우르곳으로 1등까지. 대흡수 다 했구만. 좋은 증강 먹고 스타트, 그죠? 그게 다 했다.